한국 치킨 브랜드를 베껴서 만든 중국 매장들이 우르르 들어섰습니다. 겉모습은 번쩍번쩍하게 만들었지만 정작 속은 엉망이었어요. 유통기한 조작, 냉장고 고장, 비상구 막힘까지. 그런데 이 모든 걸 폭로한 한 중국 여성의 용기 있는 고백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리춘화라고 합니다. 상하이에서 나고 자란 식품안전검사관이죠. 상하이 식약청에서 10년 넘게 일하면서 나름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봄 갑자기 베이징으로 발령이 났어요. 한국 프랜차이즈들이 중국에 우르르 들어오면서 식품 안전 관리가 필요하다는 이유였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좀 시큰둥했습니다. 한국 음식이라고 해봐야 치킨이나 카페 정도 아닌가 싶었거든요. 우리 중국 요리에 비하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기름에 튀긴 닭고기 아니겠습니까? 어머니도 반대하셨습니다. 상하이를 떠날 필요가 뭐 있냐고, 베이징 사람들은 성격이 거칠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승진 기회라고 하니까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집 한 채 값이 상하이보다 싸다는 얘기도 솔깃했고요. 그런데 베이징에 도착하자마자 분위기가 싸했습니다. 동료들이 저를 보는 눈빛부터 달랐어요. 첫 회의에서 부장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상하이 사람들은 너무 까다롭다고, 여기서는 좀 유연하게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유연하게 한다는 게 뭔지 금세 알 수 있었죠. 제가 맡은 업무는 한국 치킨 브랜드를 모방한 중국 로컬 체인의 안전관리였습니다. 회사 이름도 한국식으로 지었더라고요. 그런데 현장에 가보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위생 기준이고 뭐고 그냥 빨리 확장만 하자는 분위기였거든요. 한 달에 10개 매장씩 늘리겠다고 난리였습니다. 특히 팀장인 왕 부장은 노골적이었습니다. 저한테 대놓고 이런 말을 했어요. 너무 엄격하게 하면 사업이 안 된다고, 적당히 눈 감아주는 게 필요하다고 말이죠. 그때 정말 화가 났습니다. 제가 10년 넘게 해온 일을 무시하는 것 같았거든요. 상하이에서는 이런 식으로 일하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더 가관인 건 한국 원조 브랜드보다 더 화려하게 만들겠다고 난리였어요. 인테리어는 더 번쩍번쩍하게, 매장은 더 크게 만들면서 정작 중요한 위생관리는 뒷전이었죠. 예산회의에서 제가 냉장시설 점검 비용을 요청했더니 왕 부장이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 걸로 돈 쓸 시간에 매장 하나 더 열겠다고 말이에요. 저는 그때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어요. 첫 매장 검사를 나갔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냉장고 온도가 제대로 안 맞고 직원들 손 씻는 곳도 제대로 안 돼 있고요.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원래 있던 위생 전문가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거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갑자기 좌천됐고 어떤 사람은 아예 그만뒀어요. 선배 장웨이가 조용히 귀띔해줬습니다. 너무 문제 제기를 많이 하면 안 좋다고 적당히 하라고 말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이게 정말 제대로 된 회사인가 싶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정확히 공백 포함 1200자로 맞춰서 다시 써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회사에서 대대적인 확장 계획을 발표했거든요. 한국 치킨 브랜드를 완전히 베끼겠다는 거였어요. 메뉴부터 인테리어까지 모든 걸 따라하면서도 더 화려하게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회의실에서 왕 부장이 자랑스럽게 말하더군요. 한국 것보다 더 크고 더 번쩍번쩍하게 만들겠다고요. 저는 그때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겉모습만 따라하면 뭐 하겠어요. 정작 중요한 건 음식 안전인데 말이죠. 더 기가 막힌 건 속도였습니다. 한 달에 20개씩 매장을 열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러면 안전점검은 언제 하느냐고 물어봤더니 왕 부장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런 건 나중에 해도 된다고 하더군요. 일단 매장부터 열고 보자는 거였어요. 저는 정말 답답했습니다. 상하이에서는 절대 이런 식으로 일하지 않거든요. 매장 하나 열려면 최소 한 달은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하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일주일 만에 통과시키라고 하니까요. 계획서를 보니까 더 황당했어요. 한국 원조 브랜드 매장보다 2배 큰 매장을 만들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직원 교육은 하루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위생 교육도 온라인으로 때우고 말이에요. 예산 배분도 완전히 엉터리였어요. 인테리어 비용은 한국의 3배로 잡아놨는데 안전시설 비용은 반으로 줄여놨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있던 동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더라고요. 리 과장은 갑자기 지방으로 발령이 났고 장 선배는 아예 회사를 그만뒀어요. 새로 들어온 사람들은 모두 왕 부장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저한테 노골적으로 말했어요. 너무 깐깐하게 하지 말라고 적당히 눈 감아주라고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이런 말까지 하더군요. 이건 정치적 프로젝트라고 성공해야 한다고 말이에요. 실패하면 다 같이 망한다는 식으로 협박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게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니라는 걸요. 뭔가 큰 그림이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위에서 내려온 지시라는 분위기였거든요. 하지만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한국 브랜드 로고만 살짝 바꿔서 쓰더라고요. 색깔도 비슷하게 하고 폰트도 거의 똑같이 했어요. 이게 정말 제대로 된 사업인가 싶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몰래라도 제대로 된 조사를 해보기로 했어요. 퇴근 후에 여러 매장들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정말 기가 막혔어요. 첫 번째 매장에서 발견한 건 유통기한 스티커였습니다. 원래 스티커 위에 새 스티커를 붙여놨더라고요. 심지어 세 번째 스티커까지 붙인 것도 있었어요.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대놓고 말하더군요. 버리기 아깝다고, 어차피 먹어도 죽지 않는다고요. 더 놀라운 건 그 직원이 손도 제대로 안 씻는다는 거였어요. 화장실 갔다 와서 바로 치킨 만지고 돈 받고 나서도 그대로 음식 만지고요. 제가 뭐라고 하니까 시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손 씻는 곳도 제대로 안 돼 있었어요. 비누도 없고 수건도 더러웠고요. 두 번째 매장은 더 심각했습니다. 냉장고 온도가 15도였어요. 정상이면 영하 2도여야 하는데 말이죠. 관리자한테 말했더니 전기료가 아깝다고 하더라고요. 그 더운 냉장고에 치킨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고기 냄새도 이상했는데 그냥 쓰고 있더군요. 냉동고도 마찬가지였어요. 얼음이 다 녹아서 물이 고여 있는데도 신경 안 쓰더라고요. 세 번째 매장에서는 정말 충격적인 걸 봤습니다. 화재 대피로가 완전히 막혀 있더라고요. 거기에 음식 재료들을 쌓아놨어요. 물어보니까 창고가 부족해서 어쩔 수 없다고 하더군요. 그럼 화재가 나면 어떻게 하느냐고 했더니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환기시설도 엉망이었어요. 기름 냄새가 매장 전체에 가득한데 환기구는 막혀 있고요. 손님들도 불편해하는데 관리자는 신경도 안 쓰더라고요. 에어컨만 틀어놓으면 된다는 식이었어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조사하고 있다는 걸 누군가 알고 있더라고요. 어느 날 장웨이 선배가 조용히 말해줬어요. 조심하라고, 내 동료 하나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말이에요.
알고 보니 그 동료는 비슷한 조사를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사직서를 내고 연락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장 선배가 말하길 요즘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문제 제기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없어진다고요. 그래도 저는 계속 조사했어요. 한국 본사 사람들이 올 때를 대비해서 미리 준비된 모델 매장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매장들은 정말 깨끗했어요. 하지만 실제 영업하는 매장들은 완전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국에서 실사팀이 왔습니다. 품질 관리를 담당하는 박지민이라는 분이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는 솔직히 별 기대를 안 했습니다. 어차피 준비된 매장만 보여주고 끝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박지민 씨는 달랐어요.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체크하더라고요. 온도계로 냉장고 온도도 직접 재고 유통기한도 일일이 확인했습니다. 왕 부장이 괜히 식은땀을 흘리는 게 보였어요. 더 놀라운 건 박지민 씨가 직원들한테 직접 물어보는 거였어요. 손 씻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음식 보관법까지요. 우리 중국 직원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그런 걸 제대로 배운 적이 없으니까요. 박지민 씨가 직접 손을 씻어보라고 하니까 직원이 그냥 물만 묻히고 끝내더라고요. 그러니까 박지민 씨가 다시 보여주면서 비누로 30초 이상 문지르라고 하더군요. 점심시간에 박지민 씨와 둘이 얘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실제 매장들은 어떠냐고, 정말 이 정도 수준이냐고요. 저는 그때 고민이 됐어요. 진실을 말해야 할지 말이에요. 박지민 씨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한국에서는 한 명의 고객 건강도 돈으로 계산할 수 없다고요. 아무리 작은 문제라도 반드시 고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부끄러웠어요. 우리는 뭘 하고 있었나 싶었거든요. 그분이 한국 매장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매일 두 번씩 온도 체크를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본사에서 깜짝 점검을 한다는 거예요. 직원 교육도 한 달에 한 번씩 받는다고 하더군요. 심지어 손톱 길이까지 정기적으로 체크한다고 했어요. 저는 용기를 내서 말했습니다. 실제 매장들을 보여드리고 싶다고요. 박지민 씨가 놀라면서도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몰래 진짜 매장을 안내했습니다. 박지민 씨가 현장을 보더니 정말 충격받더라고요. 비상구에 좌판이 펼쳐져 있고 직원이 발로 냉장고 문을 닫는 모습을 보면서 말을 잃었어요. 그분이 조용히 말하더군요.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반드시 고쳐야 한다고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왜 음식 안전에 그렇게 신경 쓰는지를요. 박지민 씨 표정을 보니까 정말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분이 말하더군요. 한국에서는 이런 문제가 발견되면 즉시 영업 정지라고요. 고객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면서 말이에요. 저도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진짜 실력 있는 나라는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박지민 씨가 한국으로 돌아가서 정식 보고서를 작성했더라고요. 며칠 후에 한국 본사에서 공식 문서가 왔어요. 즉시 개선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왕 부장이 완전히 돌아버렸어요. 회의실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누가 한국 사람들한테 헛소리를 했냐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 등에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설마 저를 의심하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왕 부장의 눈빛이 심상치 않았어요. 며칠 후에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사에서 갑자기 저를 불러서 조사를 받게 됐어요. 영업기밀 유출 혐의라는 거였죠. 저는 정말 당황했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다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조사관이 물어보더군요. 최근에 외부인과 접촉한 적이 있냐고요. 한국 사람과 단둘이 얘기한 적이 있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업무상 대화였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지 않는 것 같았어요. 더 무서운 건 장웨이 선배가 갑자기 사라진 거였어요. 어느 날부터 출근을 안 하더니 아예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자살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장 선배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가족도 있고 건강했는데 갑자기 왜 그랬겠어요. 분명 무슨 일이 있었을 거예요. 회사 분위기도 점점 이상해졌어요. 사람들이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누가 고발자인지 찾으려고 했거든요. 동료들끼리도 눈치를 보면서 대화를 하더라고요. 점심시간에도 조용했고 화장실에서 속삭이듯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정말 무서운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언론 시연회가 있었거든요. 새로 개장하는 매장을 보여주는 행사였어요. 그런데 그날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연용 음식을 만드는데 그 안에서 이물질이 나온 거예요. 머리카락이었는데 생중계로 다 나갔어요. 왕 부장이 얼굴이 새파래졌어요. 기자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고요. 저는 그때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이크를 잡고 외쳤어요. 이건 빙산의 일각이라고, 실제로는 더 심각한 문제들이 있다고 말이에요.
유통기한 조작과 냉장고 고장, 위생 불량까지 모든 걸 다 말했습니다. 그 순간 보안 요원들이 저를 끌어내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제 목소리가 온라인으로 퍼져나갔거든요. SNS에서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이 제 말을 믿기 시작했고 더 많은 증거들을 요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집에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거든요. 혹시 누가 저를 감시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싶었어요. 실제로 이상한 차가 집 앞에 계속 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이징 시내 여러 매장에서 동시에 집단 식중독이 발생한 거예요. 50개가 넘는 매장에서 수백 명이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증상도 심각했어요. 고열에 구토, 설사까지요. 어떤 사람은 의식을 잃기도 했고요. 특히 어린아이들이 많이 다쳤습니다. 뉴스에서 난리가 났어요. 부모들이 울면서 인터뷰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내 아이가 그냥 치킨 하나 먹었을 뿐인데 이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제가 미리 막을 수 있었던 일인데 말이에요. 하지만 정부 반응은 정말 어이없었어요. 이걸 단순 개별 사고라고 발표한 거예요. 각 매장의 관리 소홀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집단 식중독이라는 말은 절대 쓰지 않았어요. 언론도 통제됐습니다. 처음에는 연일 보도하더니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기자들이 더 이상 취재하지 못하게 막은 거죠. 피해자 가족들도 입을 막으려고 했어요. 합의금을 주면서 조용히 하라고 하더라고요. 거절하면 다른 방법을 쓰겠다고 협박까지 했다고 들었어요. 심지어 병원에서도 진단서를 제대로 써주지 않더라고요. 식중독이 아니라 개인 질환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의사들도 압박을 받았나 봐요. 처음에는 식중독이라고 진단했다가 나중에 바뀌더라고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이었어요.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일인가요? 사람들이 다쳤는데 그걸 숨기려고만 하다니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섰습니다. 소비자 단체에 연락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걸 털어놨어요. 유통기한 조작부터 시작해서 냉장고 온도 문제, 위생 불량까지 다 말했습니다. 증거 사진들도 모두 넘겨줬고요. 소비자 단체에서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 정도로 심각한 줄 몰랐다고 하면서요. 그들이 국제단체에도 연락했습니다. 한국 소비자원에도 알렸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한국 언론에서 취재 요청이 오기 시작했거든요. 중국 당국은 더욱 당황했어요. 국제적으로 알려지는 걸 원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압박이 더 심해졌습니다.
회사에서는 저를 해고하겠다고 위협했고 다른 곳에서도 저를 고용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쳤거든요. 더 이상 숨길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더 큰 행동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 가족들과도 비밀리에 연락을 취했어요. 그들도 진실을 알고 싶어 했거든요. 특히 아이가 다친 부모들은 정말 분노하고 있었어요. 마침 국제조사단이 베이징에 오게 됐어요. 한국에서도 식품 안전 전문가들이 왔고 유럽연합에서도 조사관들이 왔습니다. 중국 정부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지만 최대한 통제하려고 했어요. 정해진 매장만 보여주고 정해진 사람들만 만나게 하려고 했죠. 하지만 저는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변장을 하고 조사단을 몰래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기회를 봐서 진짜 현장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드디어 기회가 왔어요. 조사단이 2호선 자양역 근처 매장을 방문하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미리 그 매장에 가서 숨어 있었어요. 조사단이 도착했을 때 준비된 시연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뒤쪽 주방이 어떤 상태인지를요. 그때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연 중에 정말로 사고가 난 거예요. 냉장고에서 갑자기 물이 새기 시작했고 전기 합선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따로 있었습니다. 어린아이가 매장 안에 있었는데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식중독 증상이었어요. 토하기 시작했고 의식도 잃었고요. 그런데 비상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어요. 비상등도 켜지지 않고 대피 안내방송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이 우왕좌왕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더라고요. 구급차를 부르는 것도 한참 걸렸고요. 조사단이 그 모습을 다 봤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온 박지민 씨가 정말 충격받더라고요. 직접 아이를 응급처치하면서 눈물을 흘리더군요. 한국에서 온 의료진이 함께 왔었는데 그분들이 즉시 달려와서 아이를 살렸어요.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만약 한국 사람들이 없었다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저는 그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조사단 앞으로 뛰어나가서 모든 걸 폭로했어요. 제가 찍어둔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진짜 현실이 어떤지 말했습니다. 유통기한 조작, 냉장고 고장, 비상구 막힘, 모든 걸 다 털어놨어요.
조사단이 경악했어요. 한국 조사관이 말하더군요. 이건 단순한 관리 소홀이 아니라 조직적인 은폐라고요. 유럽 조사관도 이런 건 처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보안 요원들이 저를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조사단이 막아섰어요. 국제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면서요. 특히 한국 조사단장이 강하게 항의했어요. 증언자를 보호해야 한다고 말이죠. 그래도 저는 결국 연행됐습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게 공개됐어요. 조사단이 목격한 걸 은폐할 수는 없었거든요. 전 세계 언론이 이 소식을 보도하기 시작했어요. 중국의 식품 안전 문제가 국제적 이슈가 된 거죠. 한국에서도 큰 관심을 보였어요. 우리 브랜드가 이런 식으로 모방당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결국 국제사회의 압력으로 저는 석방됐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어디를 가든 감시당했고 취업도 할 수 없었거든요. 아파트에서도 쫓겨날 위기였고 은행 계좌도 동결됐어요. 정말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제안이 왔습니다. 한국식품안전공단에서 저한테 일자리를 제안한 거예요. 중국 담당 컨설턴트로 와서 일해보라는 거였죠. 저는 정말 놀랐어요. 제가 중국에서 그런 일을 저질렀는데 한국에서 받아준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박지민 씨가 직접 연락을 해왔어요. 한국에서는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보호한다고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정말 고민됐어요. 한국말도 잘 못하고 문화도 다른데 제가 적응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중국에서는 정말 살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결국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으로 오게 됐어요. 처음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정말 신기했습니다. 공항 화장실이 그렇게 깨끗할 수가 없더라고요. 중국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한국식품안전공단 사무실에 첫 출근했을 때도 놀랐어요. 사람들이 정말 체계적으로 일하더라고요. 회의할 때도 자료를 미리 준비해오고 문제가 생기면 즉시 공유해서 해결하려고 했어요. 중국에서는 문제를 숨기려고 했는데 한국에서는 정반대였거든요. 처음 한국 식당에 갔을 때는 정말 감동이었어요. 주방이 다 보이고 직원들이 정말 깨끗하게 일하는 걸 보니까 이런 게 정상이구나 싶었어요. 온도계로 음식 온도를 재고 손을 자주 씻고 앞치마도 더러워지면 바로 갈아입더라고요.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동료들이 도와줘서 금방 늘었습니다. 특히 안전 관련 용어들은 정말 정확하게 알아야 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왜 그렇게 꼼꼼한지도 알게 됐어요. 과거에 큰 사고들을 겪으면서 배운 거더라고요. 실패를 숨기지 않고 오히려 그걸로 배운다는 한국의 문화가 너무 좋았어요. 저는 한국에서 중국 식품 안전 개선을 위한 NGO도 만들었어요. 양국의 진정한 교류를 위해서는 안전이 먼저라고 생각했거든요. 많은 중국 젊은이들이 한국을 보고 배우고 싶어 해요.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힘든 시간이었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덕분에 진짜 좋은 나라가 어떤 건지 알게 됐거든요. 한국은 겉모습만 화려한 게 아니라 정말 속까지 단단한 나라더라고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실수를 인정하고 개선하는 문화가 있어요. 중국도 언젠가는 이런 나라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결국 중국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모두 안전한 음식을 먹을 권리가 있잖아요. 지금도 저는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제 고향에도 진짜 안전한 음식 문화가 자리 잡길 바라면서 말이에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